내 혼자만 똑똑해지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낚시질을 한번 해봅시다.
똑똑똑 택배 왔습니다. 즐겁고 재밌는 온라인 학습 택배 왔습니다. 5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정에 있는 여러분에게 즐겁고 유익한 온라인 학습을 선물해주기 위해 노력하는 택배교사 정선우 선생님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만드는 사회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눈을 크게 뜨고 우리 주변의 다양한 현상을 만나봅시다. 그럼 출발! 본 수업 자료는 저작권법 제25조 2항에 따라 외부 공개 게시가 금지됩니다. 캡처 녹화 공유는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 우리나라 강수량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회교과서 42쪽에서 46쪽, 사회과 부도 58쪽을 참조해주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지도를 해석하는 힘을 길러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는지 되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사탕 좋아하시나요? 사탕은 어떻게 먹는 것이죠? 네, 까먹는 것이죠. 사탕은 맛있게 까먹어도 되지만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먼저 북쪽 지역에서 남쪽 지역으로 갈수록 기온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했습니다. 겨울철에는 동쪽 지역의 기온이 서쪽 지역의 기온보다 대체적으로 높다고 했고요. 해안 지역의 기온이 내륙 지역의 기온보다 높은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이 세 가지 기억해 주실 거죠? 또 날씨는 짧은 기간의 대기 상태를 얘기했고요. 기후는 오랜 기간 한 지역에 나타나는 평균적인 대기 상태를 의미했습니다. 이 기후라는 것은 그 지역의 기온, 눈과 비, 그리고 바람의 세기와 방향 등 다양한 요소가 영향을 미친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눈이나 비가 내리는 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 서울 친구와의 통화에 이어 이번에는 제주 친구와 대구에 사는 선생님이 통화를 했는데요. 제주도는 대구와 많이 멀죠? 한번 통화 내용을 듣고 선생님이 통화를 통해서 가진 의문을 한번 찾아보세요. 제주도에 사는 친구는 제주도 방언으로 통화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 가로에 있는 자막 내용을 잘 보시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들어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정호 맞나?
네, 정우다게.
야, 정호야, 니 잘 지내나?
아, 예, 형님, 잘 지냄수다. 형님 잘 지냄수깡?
아유, 난 잘 지내지. 내가 안 그래도 니 한번 보려고 제주도로 여행 가려고 하는데, 니 언제 시간 되노?
아, 지금 여기 오젠 마씨. 비 엄청 많이 와음신디 와, 직후강. 비행기도 다 결항돼수다게.
비가 많이 와서 비행기가 결항됐단 말이가?
네, 하나도 안 똠수다게, 여기.
야, 대구는 지금 비가 안 오고 날이 굉장히 더운데, 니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유다게. 어떤 형님한테 거짓말 해지, 구강게.
지금 그 비가 계속 온 지 얼마나 됐는데?
이거 그저께부터 계속 왐수다, 여기. 막 난리우다, 난리.
이것도 거짓말 같은데?
통화 내용을 잘 들어보았나요? 선생님이 가졌던 의문이 어떤 것이었나요? 바로 왜 대구에는 비가 오지 않는 동안 제주도에는 비가 이렇게 많이 그리고 자주 오고 있을까요? 이 질문을 우리 함께 같이 해결해 봅시다. 출발! 오늘은 우리나라 강수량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핵심 단어부터 살펴볼까요? 오늘의 핵심 단어는 바로 강수량입니다. 강수량이 어떤 단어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하늘에서 무언가가 내린다는 뜻을 가진 내릴 강자, 그리고 물 숫자, 마지막으로 어떤 양이나 개수를 헤아리는 헤아릴 양자가 있네요. 이 세 가지 글자를 모두 합치면 하늘에서 내리는 물의 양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늘에서 내리는 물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눈도 비가 얼어서 생긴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자주 접하는 이 비도 바로 하늘에서 내리는 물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강수량이란 일정한 장소에서 일정 기간 내린 눈, 비 등의 물의 양을 모두 합친 것을 말한답니다. 기억하세요. 먼저 우리나라 연평균 강수량을 나타낸 기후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분석하기 전에 이 부분을 집중해서 봐줬으면 좋겠어요. 과연 그 부분이 어디일까요?
네, 지도 오른쪽 하단에 있는 범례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수량의 단위는 밀리미터이네요. 10mm가 1cm니까 1800mm는 와, 선생님 키보다 큰 180cm 이상이네요. 그리고 비가 많이 내리는 지역일수록 짙은 파란색을 이루고 있고요. 비가 적게 내리는 부분은 짙은 갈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연평균 강수량은 880mm 정도라고 하고요. 우리나라의 연평균 강수량은 1300mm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평균인 1300mm 이상인 지역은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라고 보고요. 1300mm 미만 비가 내리는 지역은 우리나라에서 비가 적게 내리는 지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1300mm 이상 비가 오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연평균 강수량은 1300mm 정도로 세계 평균인 880mm보다 많은 편입니다. 연평균 강수량이 1300mm 이상인 지역은 제주도, 남해안 지역 등이 있고요. 또 중부지방의 영동지방이 우리나라 연평균 강수량보다 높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 연평균 강수량보다 낮은 지역을 찾아볼 텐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대구를 비롯해서 낙동강 중상류 부근은 우리나라 연평균 강수량보다 적습니다. 또한 현재 북한 지역인 우리나라 북부지방 역시 연평균 강수량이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연평균 강수량이 높은 곳은 어딜까요? 여러분, 거제도 가보셨나요? 바로 이곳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가 많이 내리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의 연평균 강수량은 무려 2000mm가 넘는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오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연평균 강수량이 적은 곳은 어딜까요? 바로 백령도라는 곳인데요. 이곳의 연평균 강수량은 800mm를 조금 웃도는 정도라고. 아하! 남부지방이 북부지방보다 강수량이 많다는 것 여러분 눈으로 느끼셨나요? 내륙지역보다는 해안지역의 강수량이 많은 것 느끼셨죠?
우리나라의 여러 지역 강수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북쪽에 있는 중강진, 우리나라 중부 지역에 있는 서울, 우리나라 동쪽에 있는 울릉도, 남쪽에 있는 서귀포를 살펴볼 텐데요. 1년 중 가장 비가 많이 오는 달을 찾아보도록 해요. 파란색 그래프에서 길이가 가장 긴 부분이 비가 많이 오는 부분이겠죠. 중강진에서는 7월, 8월에 비가 가장 많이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7월, 8월에 비가 가장 많이 오고 있네요. 울릉도에서는 전반적으로 고루고루 비가 내리긴 하지만 역시 7월, 8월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귀포에서도 7월, 8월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네요. 여러분, 7월, 8월은 사계절 중 어떤 계절에 속하나요? 그렇죠. 지금과 같은 여름을 나타내고 있지요. 그렇다면 1년 중 비가 가장 적게 오는 달은 어떤 달일까요? 네, 바로 1, 2월에 비가 가장 적게 오고 있습니다. 1, 2월은 우리나라 사계절 중 겨울에 속하지요. 아, 우리나라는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고 겨울에는 비가 적게 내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구나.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그런데 울릉도는 겨울에도 강수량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왜 그럴까? 우리 한번 울릉도를 찾아가 봅시다. 울릉도에 어디 있니? 여러분, 울릉도 발견하셨어요? 아, 우리나라 동해 바다 한가운데 있네요. 울릉도를 만나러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짜잔! 울릉도가 보이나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볼게요. 네, 울릉도는 섬이라는 명칭에 걸맞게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겨울에 바다의 영향을 받아서 눈이 많이 내리겠군요. 눈도 강수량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울릉도 겨울에 강수량이 다른 지역보다 높게 나타나네요. 다음으로 강수량에 따라 나타나는 다양한 생활 모습 사례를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계절에 따라 강수량의 차이가 컸었죠. 그렇기 때문에 가뭄에 대비하기 위해서 저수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는 그러한 기후에 대처한 독특한 생활 양식이 나타나는데요. 여름철에 비가 많이 오는 지역에서는 집이 물에 잠기는 것을 막으려고 집터를 주변보다 높여서 터도둠집이라고 하는 양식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사진에 보는 터도둠집은 경기도 포천 용화사라는 절인데요. 지금은 아쉽게도 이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울릉도에서는 독특한 생활 양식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울릉도에서는 여러분 눈이 많이 내렸었죠. 집에 눈이 들어오는 것을 막고 집안에서 생활을 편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대기라는 외벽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똑똑똑. 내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눈을 막기 위해서 외벽을 친 것을 우대기라고 합니다. 강수량 그래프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온은 빨간색 빗금이고요. 막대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기온의 단위는 도이기 때문에 왼쪽의 단위를 참고해주면 되고요. 서귀포의 7월 기온은 25.6도입니다. 8월 기온은 27.1도이네요. 각각 점을 찍은 후에 직선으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강수량인데요. 강수량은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고 있었죠. 강수량의 단위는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오른쪽 단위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서귀포의 7월 강수량은 309.8mm, 8월 강수량은 291.6mm입니다. 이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서귀포도 역시 7월, 8월에 강수량이 높고요. 11월, 12월은 강수량이 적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상캐스터가 되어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을 생각하며 겨울철 일기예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곳에 알맞은 단어를 넣으면 되는데요. 선생님이 보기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보기들이 있는데요. 먼저 이 글을 읽어보고 알맞은 단어를 메꾸어 주세요. 동영상을 잠깐 일시정지 하셔도 되고요. 충분히 생각을 하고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다 빈칸을 채우셨나요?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대본을 읽어가면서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날씨입니다. 연일 춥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내내 이어졌던 한파가 아직 누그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북서쪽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몹시 추운 하루가 되겠는데요. 춘천 지역은 기온이 영하 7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목도리, 장갑을 꼭 착용하셔야 되겠습니다. 반면 강릉 지역은 동해와 태백산맥의 영향으로 다른 지역보다 기온이 높아 비교적 따뜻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울릉도는 올겨울에도 여전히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내려가겠으며 오늘 밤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 소식이 있습니다. 밤사이 내린 눈 때문에 도로가 얼어 출근길 불편이 예상됩니다. 빙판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배운 우리나라 기온의 특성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름에 비가 많이 오고 지역에 따라 강수량이 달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도 다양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자연재해의 종류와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